어, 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일요경마에서는 최대 메인 오늘급 승부에서 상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월 달에는 최대 메인 오늘의 승부를 하나를 했고, 지난달에는 최대 메인 오늘의 승부를 두 개밖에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한, 음, 사이에 두 개, 두세 개 정도를 했는데, 그리고 이번 달엔 하나를 했는데, 또 최대 메인 오늘에서, 어, 뭐 올 승식으로 상황을, 어, 만들어 드렸습니다. 역시 경마는, 어, 때를 기다릴 줄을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음, 각자 자기만의 그런 경주가 있거든요. 자기만의 흐름과 자기만의 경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삼월 이일 부경 사경주였는데, 요거는 제가 승부를 했던 마필은, 어, 강영곤 마방 문종원 마주 유현명 기수 육 번 신천퍼스트를 노렸습니다. 이 말은 지난번에 이제 이 경주를 보면서 난, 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땀봉킨 아니면은 신천퍼스트가 이건 터지, 터질 것 같은데, 땀봉킨이냐 신천퍼스트냐 이 생각을 많이 하다가, 땀봉킨은 현장에 가니까 좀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의외로. 약간, 약간. 근데 신천퍼스트는 현장에 가니까 아예 너는 그냥 안 돼. 유현명 기수 탔는데도 안 돼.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기회다. 그래서 저는, 어, 메인 하이라이트로 또 미리 예고는 해드렸고, 거기다가 이제 오늘 끝까지 붙여서 제가 옵션으로 해가지고, 어, 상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신천퍼스트는 왜 안 팔렸냐면 <laughs> 지난번에 완전 졸전을 치렀거든요. 졸전을 치렀는데 어, 경마라는 게, 아니 이 말이 무슨 열다섯 살 먹은 말도 아니고 이제 세 살, 네 살짜리인데 지금 보십시오. 삼월달이에요. 불과 삼, 사 개월 전에 세 살짜리 말 망아지였는데 <laughs> 아니 망아지를 가지고, 이게 망아지를 가지고 초, 초보인데 아직까지 거기 세 살까지는요. 말은 세 살까지는 애기 애기. 우리도 보십시오. 청소년이에요. 청소년. 물론 어, 청소년 때 운동 못하는 애가 갑자기 저기로 가가지고 스무 살 넘어가지고 갑자기 잘하는 경우도 드물어요. 아주 드문, 드뭅니다. 아주 드물어요. 그건 알아요. 그건 압니다. 그러나 이 말은 안 보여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보여준 말이었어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좀 졸전 치르니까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가리 완전히 그냥 너는 안 돼. 너는, 너는 완전히 아웃. 이렇게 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논리적인 오류, 모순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경마를 볼 때 직전 경주 한 번, 아니면 직전 경주 두 번, 직전 경주 세 번. 지금 경마 데이터는 몇 개까지 나옵니까? 출마표에 한, 둘, 셋, 넷, 네 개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그 네 개를 가지고 그 마필의 전체 히스토리를 함부로 재단질 할 수 있냐 이겁니다. 특히나 신천퍼스트는 이게 몇 번 뛰었어요? 이게 그때 다 나왔는데 열여덟 번 나와가지고요. 지금 네 번 우승에 두 번 준우승에 두 번, 보십시오. 착순 안에 몇 번을 들어왔는지 다섯 번, 일곱 번, 열한 번. 열여덟 번 나가지고 열한 번 착순에 들어왔고요. 거기다가 네 번의 결정력이 있는 말이잖아요. 네 번의 우승. 물론 이제 그전에 세 번 우승이지만 이, 이게 제가 경마상에서 말씀드리잖아요. 경마는 이 우승이 제일 중요하다. 일 착을 몇 번을 했느냐 제일 중요하다. 이 신천퍼스는 일 착을 이미 열 몇 번밖에 안 뛰었고 거기다가 이제 갓 네 살 먹은, 이제 스무 살 조금 넘은 그런 애인데, 그런 애가 세 번의 결정력을 열 번 정도밖에 안 뛰어가지고 보여줬고 준우승도 있고, 거기다가 기수는 누구였어요? 유현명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도 지난번에 한 번 못 뛰었다고. 지난번에 한 번 못 뛰었다고.
그렇게까지 개무시를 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배당을 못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경마를 그렇게 협소하게 보니까. 그래서 어 저는 이거를 최대 메인으로 승부를 지정을 했고, 아, 참 경마가 재밌게도 요게 골든 에아가 제가 제일 세게 봤던 마필인데 요거하고 어 일단 뭐 주력으로는 복으로는 복승식 팬분들에게는 사십육 배짜리, 또 쌍승식 백팔십 점 구 배, 뭐 거의 주력 마권으로 때려드렸고, 제일 세게 본 말이니까요, 골든 에어. 거기다가 땀봉킹도 제가 이 반주력 마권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삼복에서는 또 삼복승을 함께 해주는 가족분들께는 이 사백이십육 점 삼 배, 뭐 삼, 쌈상승 삼천삼백칠십오 점 이 배. 와, 요건 뭐 만 원만 가도 삼천만 원입니다. 물론 뭐 쌈복, 삼복은 저기 모바일로만 그죠 할 수가 있어가지고 삼쌍은 그래서 모바일로 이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재미를 좀 보셨다. 그래서 뭐 천 원, 이천 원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어 최대 메인 오늘급 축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경마라는 거는 하, 직전 한 번 가지고 그렇게 쉽게 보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배팅을 하는데 우리가 프로 배터 아닙니까? 프로 배터라는 거는 뭐냐면 내 리듬, 내 경주, 내 경주가 뭔가를 그걸 잘 아는 배터가 프로 배터가 되는 겁니다. 내 경주가 어떤 경주인지. 그래서 경마가 재밌고 경마가 공평하고 경마가 놀라운 거는 우리가 각자만의 자기만의 그 경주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경주가 왔을 때까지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 경주가 왔을 때 과감하게 돈질을 할 수 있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 그게 필요한 겁니다. 그 경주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 경주까지 내가 쓸 수 있는 그런 자금을 잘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 하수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매 경주 그냥 아무런 그런 리듬이 없이 이게 뭐 어떤 건지 그냥 막 잡아야 되겠다. 그냥 막 덤벼드는 겁니다. 그러면 경마라는 거는 그렇게 그냥 덤벼드는 그런 하수들은 바로바로 다 잡아먹어버립니다. 다 잡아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하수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제일 먼저 극복해야 될 거는 매경주, 아무런 내가 해야 될 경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매경주, 매경주, 종칠 때까지 달려가는 그런 배팅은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그런 배팅은 하지 말자. 그죠? 그래서 뭐 지금 뭐 요즘 경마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구력도 많으시고 저보다도 뭐 구력 많으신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천구백육십팔 년 이때 뭐 신설동 경마장에서 경마를 했다, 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태어나기 전에도. <laughs> 그때가 이십 대 때인데 그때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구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몇 년을 경마를 했네, 몇 년을 경마를 했네, 뭐 말이 어떻네 저떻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런 것보다도 어, 경마의 그런 성질, 그리고 경마의 본질, 경마의 시스템을 우리가 어, 충분히 이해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축구 선수는 축구 지능이 높아야 되고요. 어, 격투기 선수는 격투기 지능이 높아야 돼요. 그리고 야구 선수는 야구 지능이 높은 선수들이 야구를 잘하고요. 격투기 지능이 높은 선수들이 격투기를 잘해요. 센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지능이 높다라는 거는 단순히 이렇게 뭐 머리를 잘 쓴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런 경마의 원리, 경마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거를 잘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죠? 경마를 배팅하는, 그죠? 배팅의 원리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파악을 하고 나서 어, 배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각자만의 또 꼭 뭐 제 예상을 함께 하지 않으시더라도 어, 여기 아마 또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또 분들 중에도 다 잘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구력도 높으시고, 그래서 뭐 경험이 많이 쌓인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베팅을 통해서 이익을 얻고, 그리고 뭐 큰 이익이 아니더라도 그냥 경마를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정도만 돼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미친 막, 막 들이대지 말고 기다리면서 나만의 때, 그래서 뭐 금요 경마를 한다, 뭐 금요 경마의 때, 토요 경마의 때, 그래서 그게 안 올 때는 뭐 그래서 제가 이월 달에는 두 번밖에 안 했다고 했잖아요. 삼월 달에 지금 한 번 했습니다. 그래서 에, 물론 하, 예상을 하다 보니까 저도 사실은 부족한 부분이 뭐냐면 욕심. 저 나름대로의 그 예상가로서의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coughs> 그런 저 나름대로 욕심을 이게 저도 그걸 극복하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오늘의 승부까지 할 수 있는 한 두 개 정도 거의 구구구였는데, 아, 이거는 그냥 내가 만약 예상가가 아니었다면 그냥 잡을 수 있는 승부를 하, 해야 되는 경주들이었는데, 아, 예상가기 때문에 이거를 못했구나라는 것들이 한 두 개 정도 있었어요. 그것도 굉장히 좋았는데 그, 그, 그런 걸 저도, 저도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아무튼 오늘은 그냥 이제 또 곧 있으면 출마표가 나올 텐데, 출마표 나오기 전에 뭐 이것도 후기도 좀 짧게 말씀도 드리고, 나름 그래도 장태풍이 살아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아무튼 아, 삼월달 이제 뭐 날씨도 점점 풀려가고 또 약간 조금 추워졌죠? 조금 이제 추워졌는데 어쩌 너무 요번 겨울은 좀 스무스하게 넘어갔잖아요. 스무스하게 넘어가가지고 그래서 겨울이 어우 막 별 추운 게 없었는데 봄이 시작되고 좀 따, 완전 봄이구나 하고 이제 파카 집어넣어야지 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어우 역시 만만치 않게 또 추위가 오더라고요. 지금도 약간 좀, 어, 삼월 한 중순까지는 아마 요 패턴이, 요 흐름이 좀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건강 좀 유명해, 유념해 주시고, 예, 감기 조심하시고, 요럴 때가 제일, 어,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럴 때가 오히려 한겨울 추울 때 이럴 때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해서 괜찮은데, 요럴 때는 갑자기 이제 예상치 않게 옷도 또 봄이라고 또 얇게 입으시고 그러면, 예, 이런 환절기에는 더 면역력이 더 약해져 가지고 또 감기도 걸리시고, 예, 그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 유념해 주시고, 아무튼 아, 저는 저만의 색깔대로 뭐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뭐 앞뒤 전후좌우 돌아보지 않고, 예, 제가 제 색깔대로, 어, 내 나름대로, 예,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저 나름대로는, 어, 아주 막 발버둥 치면서 하고 있는데 쉽지만은 않네요. 그래서 아무튼 아, 최대 메인 오늘 여기서 계속 한글화를 해드려서 저는 굉장히 기뻤고, 예. 예, 그래서 와인도 한 잔 따라놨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팬 여러분 오늘, 어, 행복하시고 와인도 한 잔 드시고 뭐 소주도 한 잔 드시고 맥주도 한 잔 드시면서 아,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이제 또 출마표가 뜨면 또 전쟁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이런 신천퍼스트 같은 좋은 말들을 아, 기다리면서 저는 이게 왔을 때 또 최대메인 오늘급으로 뭐 문자 남성 함께 해주시는 분들에게 예, 전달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항상 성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제가 그래도 예상가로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는 바로 함께 해주시는 또 그 장태풍이 맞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팬분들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어, 요번 주도 기대해 주시고요. 뭐 꼭 요번 주가 아니더라도 아마 이제 삼월 포문을 신천퍼스트로 잘 열었기 때문에 또 제이, 제삼의 신천퍼스트는 나온다. 어, 다만 그걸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눈, 그런 날카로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뭐 이게 올 때는 확 올 수도 있고요. 안 올 때는 또 막 한두 달 안 올 수도 있어요. 경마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꾸준하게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제가 어, 좋은 방향으로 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무쪼록 어, 남은 시간도 또 잘 보내시고, 어, 무엇보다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예, 올해는 하시는 일도 대박 나시고, 예, 저도 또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 서로 잘 되는 그런, 어, 윈이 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